여혐 남혐 다 주작이에요. 제 주변에 남사친들 여자에 미쳐 있습니다. 사실 남혐 여혐이 있는 게 아니라 혐오스러운 유사인간들이 문제인데 애꿎은 정상인들이 피해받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. 그리고 예전에 다니엘 헤니 같은 매너남 분들이 대세일 때 다 주접 떨면서 썸녀들한테 공주 대접하기 바빴는데 요즘은 호의 좀 베풀라 그러면 sweet충이니 뭐 sweet한 남충이니 뭐 조롱하기 바쁘죠. 그래서 제안합니다. 기사도 있는 분들에게 명분을 주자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국 왕실에서 기사 작위를 주는 것처럼 대시하고 싶은 남성분들이 모시고 싶은 여성분께 엉덩이를 이렇게 슥 내밀면 경건하게 여왕님께서 좌덩이 우덩이 한 번씩 움켜쥐고 그대의 flirting을 허하노라.